안녕하세요, 최겨울입니다. 오늘 7월 쇼핑리스트 여러분들이랑 같이 뭘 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뇌이징특전대! 뭐지? 아, 이거 제가 산 거 아니에요. 아, 예쁘네 이거. 근데 제 사이즈가 아니죠. 이거 저는 275, 80 정도 신는데 이거는 265 사이즈입니다. 이거 정말 편해요. 아, 이거 그거지? JD 스포츠 한정.
네.
아, 맞아요. 이거 JD 스포츠 한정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컬러로 나왔고, 머스타드 컬러 같은 경우는 어디에나 다 포인트 주기 참 좋아가지고 보면 기분 좋아지는 신발이고 가격도 뭐 resell도 붙지 않아서 정말 추천하는 신발입니다. 뉴발란스 317 같은 경우는. 근데 이거 검정색을 혹시 하나 더 사셨어요?
네.
검정색을 그러면 사고 또 산 거예요?
검정색을 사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거 한 켤레를 더 샀어요. 근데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점박이가 있잖아요.
예.
점박이가 있는 걸 알았으면 아마 안 샀을 거예요.
아, 검정색은 없어?
검정색은 없어요.
나 근데 이게 더 이쁜데? 이 숨구멍 있는 게?
근데 저도 막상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뭐라는 거예요? <laughs> 짜라란. 예쁘다. 근데 이거 얼마 샀어요?
65,000원이요.
근데 예쁘긴 예쁘다 이거. 블레이저 77 빈티지 버전이고 컬러도 잘 빠졌고 전체적으로 하이의 시대가 오게 되면은 인기가 높아질 신발 중에 하나죠, 블레이저는. 근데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정말 신고 벗기 불편한 신발 중에 하나고 착화감도 정말 안 좋은 신발에 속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거를 포기하시고 신어야 되고. <laughs> 발바닥 사형 에디션. <laughs> 이상 발바닥 사형 신발이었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SNS에 광고하길래 샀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열이 안에 침투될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롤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뭐 스타일링 할 때 안에 열을 침투가 가능하게 만든 거야. 그래서 그럴 때 보통 이제 둥근 빗이라고 하나? 뭐라 그러지? 그 기둥처럼 생긴 빗 사용하잖아. 근데 요렇게 되어 있는 형태는 아무리 SNS 광고라 그래도 사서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무지성 구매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드라이기를 이렇게 씩 해. 여기 안에다 이렇게 침투를 할 수 있다는 거지. 이렇게 이게 열이. 그래서 이렇게 좀 내릴 수도 있고. 뭐 그러니까 뭔가 좋지 않을까? <laughs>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효과나 뭔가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또 뭐 영상에 녹이거나 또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이런 트위드 느낌의 제품에 좀 빠졌어요. 친구가 입은 걸 봤는데 이게 엄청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실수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두 개를 샀거든요. 두 개씩.
<laughs> 이제 이게 로맨틱 크라운 제품이고 끝에 처리가 이렇게 된 게 너무 예쁘더라고. 근데 이 가격대에 이렇게 나온 게 시중에 없어. 근데 로맨틱 크라운은 항상 이렇게 시즌마다 괜찮은 제품들이 하나씩 있어서 스타일링 컨텐츠 할 때나 평소에 입으려고 샀어요. 이거 셋업이에요? 아 그래요? 나 왜 그것도 못 봤지? 어 뭐야, 이거 자켓도 있었어? 아니 또 자켓을 안 살 수가 없잖아. 어 뭐 반바지도 있었어? 아니 뭐야? 아니 뭐냐고, 반바지도 있었냐고. 반바지 women's야? 아 그래? 아 반바지 women's구나. 그러네? 천재인데? 하나 잘라서 입으면 되잖아. <laughs> 아 근데 핏이 그런 핏이 아니야. 그래서 내가 뭐 자를 수 있으면 잘라볼게. 근데 자르면 이게 없어지잖아. 이걸 내가 만들어야겠네. 이걸 다 풀어가지고 이거를 내가 이 형태를 만들어야겠어, 이거를. 7월엔 좀 선물용이 많아요. 이것도 선물용으로 구매를 한 건데 이소 브랜드 제품이고 국내 브랜드입니다. 독창적으로 신발을 잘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. 이런 구성품도 좋네. 구성품도 이렇게 보면은 뭐 파우치 들어가 있고 신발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뭐 이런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어. 되게 깔끔한 신발이에요. 화이트 컬러 이런 제품이면은 뭐 어디나 잘 어울리죠. 아 근데 여기에는 이런 게 조금 아쉽네. 뭔가 살짝 여기가 밸런스가 좀 무너지게 우는 느낌이 있긴 하네. 저는 이런 게 조금 뭐 개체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근데 그거에 비해서 퀄리티나 마감은 정말 좋습니다. 저는 그린 컬러를 갖고 있는데 정말 퀄리티나 뭐 이런 게 되게 만족스럽고 창도 굉장히 독창적이고요. 그리고 신었을 때 그리고 또 키높이도 굉장히 많이 돼요. 키높이도. 항상 저는 여기 부분을 좀 덮어주는 좀 와이드 팬츠를 코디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강추해요. 좀 미니멀한 코디를 좋아하시고 요즘 city boy look에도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. 여러분들도 한번 비슷하지만 여러 모델이 많아요. 한 번씩 보시면 되게 좋을 만한 국내 브랜드 신발입니다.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. 이 신발. 진짜 개무겁네 이 신발. 와, 돌멩이냐 이거? 왜 이렇게 무겁지? 대망의 신발입니다. 우리 뇌이징 특전대 여러분, 유행하는 덩크 조던 1번 이쁩니다. 좋습니다. 따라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순히 그것을 쫓아가지 않을 겁니다. 우리는 누구? 뇌이징 특전대! 이 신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휘... 존나 무거워 근데 이 신발 왜 이렇게 무거워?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포스입니다. <laughs> 그만큼 수요가 없다는 뜻이겠죠. 제가 이런 거를 미리 산 이유가 저는 안전한 길을 가지 않습니다. 이게 유행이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이 신발이 그 카테고리에서 가장 구하기 힘들면서 뭔가 개성 있는 제품을 제가 실험 정신으로 산 겁니다. 자, 힙의 끝판왕이죠. 엑스맨에 보면 미스틱 컬러 같기도 하고, 그래서 AKA 미스틱 포스, 그 다음에 뇌이징 포스, 그런 신발이고, 그냥 실물이랑 그때 봤던 사진이랑 똑같아요. 좀 이걸 좀 끈을 조여볼게. 솔직히 진짜 힙합이라고? 얘네들 뇌이징 제대로 당했네. <laughs> 뿌듯하다 얘들아. 명품 같대. <laughs> 자꾸 보니까 예쁘네. 자, 이걸 봐봐. 요 정도 쉐입으로 딱 신을 때 살짝 요 정도 쉐입으로 신는단 말이야. 와, 최근 거래가 9만원에 단 한 건 진행했던 신발을 280 사이즈를 23만원대에 호구처럼 산 뇌이징포스입니다. 그래서 깔별로 살만한데 괜찮은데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700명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7명이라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못 산단 말이야. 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. 이게 지금 라스트 세일이 281달러란 말이지, 그치? 지금 살 거였잖아? 나 이거 샀어. 331달러야. 331달러라고. 38만원이야. 관세까지 포함하면 바로 넘어버린다고. 40만원 그냥 넘어버린다고. 나밖에 없는, 구하기 힘든, 구하고 싶어도 구하기 힘든 걸 먼저, 모델을 먼저 선점하고 제품까지 미리 선점한다. 우리가 누구냐? 뇌이징특전대! 제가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? 여러분들 이렇게 칭찬할 줄 몰랐어요. <laughs> 나도 맨 처음에 와서 열어봤어. 괜찮은 거야. 근데 이게 호불호가 존나 갈릴 타입이잖아. 말도 안 되게 갈릴 타입이란 말이야. 그치? 아, 이거는 좀 애들이 별로라고 할 수도 있겠다. 그냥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진짜 뇌이징을 당한 건지 애들이 갑자기 <laughs> 와, 예쁘다. <laughs> 막 이게 막 와, 존나 예쁘다. 이게 이 정도는 아니잖아. 아닌 거 나도 알아. 근데 괜찮은데? 다 요런 다 반응이어가지고 지금 좀 당황하긴 했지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.